저 밑에서 연주하는 거예요?
어, 응.
응? 아, 저, 저 캐나다로 그런 데서 하는 거예요?
여기는 같이 안 하나 봐. 예술의 전당 같은 데
네, 안녕하십니까. 아, 이엠케이 데이 커튼콜 멘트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엠케이 뮤지컬 컴퍼니 창립 십 주년 기념 마리 앙투아네트 공연을 위해 디큐브 아트센터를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이 뮤지컬 마리 앙투아네트에서 예, 가장 나쁜 놈 오를레앙 공작 역을 맡은 가장 착한 남자 뮤지컬 배우 민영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오늘 저희 배우들이 이엠케이 십 주년 기념 공연을 맞아서, 어, 여러분들께 기억될 만한, 예, 그런 좋은 공연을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했는데 어떻게 즐거우셨나요? 네. 슬프셨죠? 죄송합니다. 예, 제가 다 틀렸어요. 예. 네, 그렇습니다. 아, 저희들도, 어, 여러분들과 소중한 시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오늘 열연해주신 배우분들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손에 엄청나게 들고 계셔가지고 박수 소리가, 예, 그렇게 크지 않지만, 예, 마음으로, 예, 다 느껴지니까, 예, 감사합니다. 오늘 마리 앙투아네트, 어, 이엠케이 데이를 통해서, 아, 관객 여러분을 더 이렇게 가까이서 만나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엠케이가 벌써 십 주년이 됐다고 하네요. 네. 이천십 년 모차르트를 시작으로 저도 그 공연을 같이 참여했었는데 지금 마리 앙투아네트까지 관객 여러분의 크나큰 사랑으로 십 년을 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이십 주년, 삼십 주년 여러분께서 많은 관심과 큰 환호와 오늘 같은 이런, 어, 멋진 모습들을 저희들에게 보여주신다면, 예, 그리고 저희들이 여러분들께 끝까지, 예, 무대에서 멋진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마리앙트, 어, 뮤지컬 마리 앙투아네트 공연은 십일월 십칠일까지, 예, 이곳 디큐브 아트센터에서 진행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어, 일요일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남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가시는 길 조심히 귀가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